평택 브레인시티 일반산업단지 조성을 위한 관리기본계획이 확정됐습니다. 경기도가 고시한 내용에는 제조업과 연구개발을 중심으로 계획이 짜여져 있습니다. 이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가 고시한 평택 브레인시티 일반산업단지 관리기본계획은 삼백팔십만 칠천여 제곱미터를 대상으로 수립했습니다. 관리기본계획은 입주기업의 자격과 조건을 정하고 업종별 공장 배치 등 산업단지 관리 운영에 대한 사항을 담고 있습니다. 용도별로 면적을 살펴보면 전체 면적의 삼십오 점 팔 퍼센트인 백칠십삼만 제곱미터는 산업시설 구역으로 십삼 점 오 퍼센트인 육십오만 제곱미터는 문화복지시설 등 지원시설 구역으로 정했습니다. 쾌적한 산업단지 조성을 위해 전체 면적의 십이 점 육 퍼센트를 공원 녹지 구역으로 결정했습니다. 나머지 십칠 퍼센트는 초중고등학교 건립과 기반시설 조성을 위한 공공시설 구역으로 설정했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일반 산업단지에 입주할 수 있는 업종도 규정했습니다. 주로 연구개발과 제조 관련 업종이 들어설 수 있으며 환경오염이 우려되는 업종은 입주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제조업의 경우는 전자부품이나 컴퓨터, 영상, 음향, 통신장비 관련 업종이 입주할 수 있습니다. 의료 정밀과학기기와 시계, 자동차, 트레일러, 기계나 운송장비 제조업도 가능합니다. 평택시와 도시공사는 브레인시티 일반 산업단지의 분양가를 산정하고 있습니다. 주변 산업단지나 경제 여건 등을 따져 분양가를 정할 예정으로 분양가가 확정되면 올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부터 분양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창호입니다.